안녕하세요, 루나틱Cycling 캄파일로입니다. 20인치 접이식 미니벨로의 가장 완벽한 모습, 오늘의 주인공은 베스비 PSF1입니다. 산바다스포츠로부터 시승용을 대여받아 타본 미니벨로 베스비 PSF1. 루나틱에서 그동안 정말 많은 전기 미니벨로를 타왔지만 정말 솔직히 이 베스비 PSF1의 완성도를 따라올 수 있는 전기 미니벨로는 없었습니다. 전기 관련 제품은 역시 전자회사가 만들어야 하는 것인지 파워미터 시장을 파베로 아시오마가 뒤흔들어 놓더니 이젠 접이식 전기 미니벨로 시장도 전기회사인 바르하드가 만든 베스비가 판도를 흔들고 있습니다. 국내에 유통되고 있는 전기자전거는 크게 두 종류가 있습니다. 태생이 스쿠터인 전기자전거와 태생이 일반 자전거인 전기자전거 두 종류로 확실히 나누어집니다. 전기자전거를 이미 타보신 분들은 이미 제가 무슨 말을 하는지 확실히 아실 텐데요. 베스비가 마음에 들었던 이유, 이 친구는 일반 자전거에서 파생된 전기자전거라는 것입니다. 페달을 굴려서 보다 편하게 앞으로 나아간다 라는 자전거의 본질을 잊지 않고 자전거에 달린 토크 센서가 라이더의 페달링을 이해하고 밟는 정도에 맞게 파워를 지원해줍니다. 따라서 모터의 지원에도 페달이 헛돌지 않고 자전거를 타는 맛이 있으며 모터 지원이 없을 때 개무겁고 모터 지원이 들어올 때 허탈한 그 느낌, 그런 이질감을 느낄 수 없는 멋진 자전거입니다. 자, 칭찬은 이만하고 이제 스펙을 둘러보겠습니다. 가장 먼저 배터리입니다. 전기자전거의 심장과도 같은 이 배터리는 믿을 수 있는 LG 배터리 셀을 이용해 36V 10.5A 2.1kg의 무게를 보여줍니다. 10A가 작다고 말하시는 분들도 계신데 그건 100만원 언저리 자전거에서나 그런 거고, 베스비는 270만원짜리 전기 미니벨로답게 배터리 효율이 다릅니다. 스마트 크루즈 모드를 켜놓고 주행 시 약 50km 정도 매우 편하게 주행을 해도 배터리는 절반 정도 수준밖에 달지 않았습니다. 편도 30km, 왕복 60km 정도 거리까지 자출용으로 사용 예정이라면 배터리가 문제되진 않을 것입니다. 디스플레이는 LCD 컬러 디스플레이가 장착되어 있습니다. 우선 시인성이 매우 쨍한 화면을 가져 대낮에도 내용을 식별하는 데는 전혀 문제가 없었습니다. 자유자재로 움직이는 거치대 덕분에 라이더가 원하는 방향과 위치에 디스플레이를 놓을 수 있다는 점도 장점인 것 같습니다. 250W의 강력한 허브 모터는 뛰어난 성능을 가진 컨트롤러를 통해 여기 스위치로 조절이 가능합니다. 1단계, 2단계, 3단계 그리고 스마트 모드 총 4단계로 설정이 가능합니다. 토크 센서로 라이더의 페달링에 따라 단계별 파워를 조력해주고 베스비만의 장점인 스마트 모드의 경우 운전자의 상황을 미리 계산하여 알고리즘에 따라 조력 모드를 자동으로 바꿔줍니다. 일정한 힘이 페달에 가해질 수 있도록 25에서 45Nm 토크 사이의 값을 유지하는 알고리즘에 따라 베스비가 자동으로 변속을 해주니 라이더는 언덕이든 내리막이든 라이딩에만 집중하면 되죠. 서스펜션은 에어샥이 달려있는 리어 서스펜션 방식입니다. 활처럼 굽어있는 프레임 형상에 에어샥까지 달려있어 엉덩이로 들어오는 노면의 충격은 거의 없다시피 합니다. 프론트 쇼크은 없지만 덕분에 정밀한 조향이 가능해져 이것 또한 만족하며 라이딩이 가능했죠.
약 보름에 가까운 기간 동안 베스비를 사용해봤고 이번 더바이크 횡성 라이딩에 갈 때도 베스비가 함께했습니다. 사무실에서 근처를 돌아다닐 때도 베스비를 자주 탔습니다. 그랬더니 역시 모든 게 완벽할 순 없는 법. 베스비의 아쉬운 점들 몇 가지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우선 베스비의 폴딩부터 보겠습니다. 4단계로 정말 간단히 깔끔하게 작게 접히는 베스비. 뒷바퀴를 스윙시키고 프론트 포크를 접어주고 스템을 아래로 꺾어준 다음 시트포스트를 내리면 끝. 네, 접는 방식에는 전혀 불만이 없었습니다. 다만 펼칠 때는 얘기가 좀 다르죠. 바퀴를 스윙해서 꽂아야 하는 이 부분에서 종종 이 에어샥 각도가 맞지 않아 한 번에 끼워지지 않는 구조상 아쉬움이 있습니다. 뭔가 이상하다 싶으면 각도를 잘 맞춰서 다시 끼워야죠. 그리고 리어 쇼크이 달려있다 보니 노면의 충격 발생 시 쇼크의 움직임에 따라 프레임 하단부 BB 쪽이 아래로 내려갑니다. 이때 만약 라이더가 회전을 하거나 높은 과속 방지턱 등이 있는 경우 지면과 페달 간섭이 일어나는 경우가 있었습니다. 리어 쇼크 달린 미니벨로에서 종종 일어나는 일이긴 한데 그래도 아쉬운 점이긴 합니다. 그래도 이 모든 아쉬움은 단순 트집 정도로 치부하게 되는 이 아름다운 디자인을 가진 베스비 PSF1, 특히 외부에 드러나 있는 선이 없는 말끔한 프레임 디자인에 정말 큰 만족감을 느끼게 될 것입니다. 다른 많은 자전거를 타고 다닐 때는 전기자전거네 수준으로 넘어가던 지인들도 베스비를 보고는 와, 이건 얼마야? 예쁘다. 이것도 전기야? 대박! 등등의 반응을 보인 것을 보면 누가 봐도 예쁜 디자인 베스비, 2020 타이완 Excellence Silver Award를 시작해서 대만과 일본 등등 각지에서 디자인상을 받은 베스비, 절제된 깔끔한 프레임과 편안한 라이딩을 제공하는 리어 서스펜션, 작게 접히는 폴딩 방식과 더불어 뛰어난 알고리즘이 들어간 효율적인 컨트롤러까지 좋은 성능의 접이식 전기 미니벨로를 구매해서 자전거 라이딩을 즐기고 싶다 하시는 모든 분들, 일단 270만원이라는 가격은 살짝 외면하고 가까운 위클리라도 방문해서 베스비를 한번 시승해보는 건 어떨까요? 아마 타보시면 후회는 없을 것입니다. 굿모닝 라이세이프 루나사이클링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I work too hard for it and I need it, so please don't mess up the mood. Don't mess up the mood.